환희의 별표 별표 특별한 소울 트롯 별표 별표은 현 트로트 시장과 어떻게 다를까? 딴딴딴 음악계를 뒤흔든 획기적인 음악 스타일과 가수의 성공 비결에 대한 단독 세부 정보가 방금 공개. 헤드라인 26년간 한국 대중음악의 상징이었던 보컬리스트 환희가 전통적 장르인 트로트를 재정의하며 일으킨 혁명. 단순한 변신을 넘어 장르의 지평을 확장한 솔트로트, 솔트라트의 해부와 음악 산업 전반에 미친 영향력 분석. 마이크 챕터 1. 감성장인 환희. 기존 대중음악의 거성에서 트로트의 개척자로. 환희라는 이름은 지난 20여 년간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최고의 감성 보컬을 상징하는 대명사였습니다. 폭발적인 고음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 그리고 완벽에 가까운 가창 기교는 그를 오랫동안 실력파 가수의 대표 주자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환희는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파격적으로 넓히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한국 전통 대중가요의 한 축인 트로트로의 대담한 도전입니다. 이러한 행보는 단순한 음악 스타일의 변화가 아닌 별표 별표 솔트로트, 솔트라트, 별표 별표라는 완전히 새로운 음악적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음악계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솔트로트는 트로트와 서양 음악의 별표 별표 감성가요, 솔, 별표 별표라는 서로 상이한 두 장르의 핵심 요소를 정교하게 융합시킨 결과물입니다. 이 획기적인 조합은 전통 트로트에 익숙한 리듬적 근간과 정서를 보존하는 동시에 서양 감성가요 특유의 화성적 세련미와 표현의 심도를 더해 장르의 예술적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챕터 2. 가창 기법 해부. 환희의 목소리가 솔트로트를 탄생시킨 근본 원인. 솔트로트의 성공을 논할 때 환희의 보컬 역량을 심층적으로 다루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천부적 재능을 넘어 체계적인 훈련과 예술적 정체성 형성의 결과물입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발성 훈련을 거친 환희는 별표 별표 가슴 울림소리, 흉성, 머리 울림소리, 두성, 그리고 이 둘을 섞은 소리, 믹스 보이스, 별표 별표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유연한 음역과 이를 뒷받침하는 정밀한 호흡 조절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2.1. 폭발적인 힘과 완벽한 제어력. 환희 가창의 핵심은 별표 별표 변함없는 밀도와 힘 별표 별표입니다. 강한 울림, 공명력과 벨팅 기법을 활용한 그의 혼합 발성, 믹스 보이스, 은 높은 음역에서도 흔들림 없이 일정한 힘을 유지하며 노래의 절정 부분에서 청자에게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가수들이 고음에서 쉽게 지치거나 음색이 불안정해지는 한계를 극복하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2.2 감정의 정교한 미세 조정, 강약 조절과 소리 흐름. 그러나 환희의 진정한 강점은 단순히 소리의 크기나 음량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강약 조절, dynamics, 소리 흐름 조절, phrasing, 그리고 음을 길게 늘려 부르는 기교, 멜리스마 등의 기법을 통해 감정의 미묘한 결을 섬세하게 조율하는 능력을 탁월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기존 감성 가요에서 연마한 느리고 깊은 별표 별표 떨림, 비브라토, 별표 별표과 가성을 섞어 높은 음의 질감을 부드럽게 처리하는 기술은 전통 트로트 가수들과는 확연히 차별화되는 지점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기술과 감성, 안정성과 극적인 표현력을 모두 갖춘 복합적인 예술 도구로 기능하며 솔트로트의 기술적 근간이 되었습니다. 챕터 3. 장르의 구조적 융합, 솔트로트, 전통 트로트와 어떻게 다른가? 솔트로트가 단순한 기존 감성가요 가수가 부르는 트로트를 넘어 새로운 장르로 인정받는 이유는 두 음악적 언어의 구조적, 미학적 융합을 이뤄냈기 때문입니다. 3.1 화성학적 세련미의 도입. 전통 트로트는 보통 한국 민요의 정서에 기반한 한, 한을 중심에 두고 반복적이고 단순한 4분의 2박자 리듬과 별표 별표 오음음계, pentatonic, 별표 별표를 사용해 직설적인 감정 전달을 추구했습니다. 반면 솔트로트의 핵심적인 변화는 서양 감성 가요의 별표 별표 확장된 화음, 확장 화성, 별표 별표과 조 바꿔쓰기, modal interchange 기법을 트로트의 단순한 음계 구조에 이식했다는 점입니다. 대표곡 나였더라면 등에서 나타나는 부속 딸림 화음, 감화음 등은 기존 트로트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던 화음으로 곡의 감정적 깊이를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세련된 감수성을 불어넣습니다. 3.2 리듬의 긴장감과 가창 소리 흐름. 리듬적인 측면에서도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솔트로트는 트로트의 전형적인 박자감을 유지하되 서양 감성가요 특유의 별표 별표 당김음, syncopation, 별표 별표과 자유로운 소리 흐름 조절, phrasing을 도입해 리듬의 긴장감을 형성합니다. 환희는 의도적으로 음을 미묘하게 늦추거나 앞당기는 섬세한 소리 흐름 조절을 구사하는데, 이는 감정을 성급하게 쏟아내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절제된 형태로 풀어내는 고급스러운 표현법으로 작용합니다. 3.3 감정 전달 방식의 전환, 겉으로 터트림에서 내면적 공명으로. 가장 본질적인 차이는 감정 전달 방식에서 나타납니다. 기존 트로트는 빠르고 얕은 떨림과 후두 중심의 창법을 통해 감정을 직관적으로 표출했다면, 환희는 서양 감성 가요 스타일의 깊고 느린 떨림과 정밀한 울림 위치 조절을 통해 보다 통제된 감정을 전달합니다.
환희는 이별이나 그리움 같은 감정을 단순히 멜로드라마처럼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강약 조절과 음압의 섬세한 활용을 통해 마치 숨죽인 울음처럼 절제된 감정선을 구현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청중에게 감정의 진정성과 깊이를 더 선명하게 전달하며 기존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감성 가요와 발라드에 익숙한 젊은 세대에게도 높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챕터 4. 장르 재정의자로서의 환희, 시장과 산업의 변화. 환희의 솔트로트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의 진화 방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솔트로트는 단기간에 평단의 성공과 시장 내 입지를 동시에 구축했습니다. 온라인 인기 투표에서 압도적인 득표율로 1위를 기록한 것은 그의 음악성에 대한 대중의 깊은 신뢰와 지지를 실증적으로 보여줍니다. 언론 역시 환희를 솔트로트 창시자, 트로트의 미래 등으로 칭하며 그의 존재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음악 산업의 구조적 변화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신 트로트 시대 별표 별표라는 표현이 등장할 만큼 서양 감성 가요 스타일의 가창 기법이 환희를 통해 그 효과를 입증하면서 현재 많은 기획사들이 신인 트로트 가수들에게 감성 가요식 발성 교육을 병행하는 방향으로 훈련 체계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성공한 한 가수의 사례를 넘어 장르 자체의 기술적 기준이 상향 평준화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솔트로트라는 명칭은 하나의 지적 자산으로 자리매김하여 향후 많은 후배 가수들이 이 새로운 흐름을 계승하고 확장할 수 있는 명확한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에필로그, 미래를 설계하는 아티스트. 환희의 음악적 여정은 전통에 안주하지 않고 장르의 생명력을 연장하려는 예술적 도전의 결과입니다. 그는 기존 음악에서 갈고 닦은 정교한 가창 기술과 감정의 진정성을 바탕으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과거의 유산이 아닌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플랫폼으로 재정립했습니다. 환희는 이제 단순한 재능 있는 가수를 넘어 시대의 흐름을 읽고 음악으로 구현해내는 별표 별표 판도를 바꾸는 사람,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솔트로트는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앞당기고 새로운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장르로 진화시키는 핵심적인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소울 트로트의 미학적 완성, 환희, 장르 언어의 재창조자. 앞서 우리는 환희라는 독보적인 아티스트가 한국 R&B의 기술적 정교함과 깊은 감성을 트로트라는 전통적 틀에 이식하여 소울 트로트, 솔트로트 라는 새로운 장르를 성공적으로 개척했음을 심도 있게 분석했습니다. 환희의 보컬 역량과 음악적 통찰력이 단순한 스타일의 변주를 넘어 장르의 구조적 재해석을 이끌었음 또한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소울 트로트가 음악 산업 전반과 청중의 문화적 소비 패턴에 미친 실질적인 영향과 미래적 가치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논하며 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4. 산업적 파급 효과와 트로트의 세대 교체. 환희가 창조한 소울 트로트는 단순한 히트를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의 트로트 섹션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인재 육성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4.1 레거시 장르의 현대화 및 시장 확장. 트로트 3.0분 시대의 개막. 언론과 평단이 트로트 3.0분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만큼 환희의 소울 트로트는 기존 트로트의 정형화된 리듬과 창법에서 벗어난 새로운 트렌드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중장년층만을 위한 과거의 음악이라는 인식을 허물고 2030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현재 진행형 장르로 거듭나게 하는 결정적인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글로벌 스탠더드의 도입, R&B, 소울 음악에서 차용한 정교한 화성 진행, 부속칠화음, 감칠화음 등과 세련된 보컬 테크닉은 트로트의 음악적 언어를 글로벌 팝 음악의 문법과 연결시켰습니다. 이는 향후 K-트로트가 K-팝처럼 해외 시장에서 통용될 수 있는 음악적 기반을 닦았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4.2 인재 육성 및 트레이닝 패러다임의 변화. R&B 발성 교육의 의무화. 환희의 압도적인 성공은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고도의 보컬 기술이 필수적인 경쟁력이 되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연예 기획사와 트로트 전문 아카데미는 신인 가수들의 훈련 커리큘럼에 R&B 스타일의 발성, 깊고 느린 비브라토, 믹스 보이스 기반의 공명 발성, 교육을 병행하는 방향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보컬리스트형 트로트 가수의 부상. 과거 트로트는 곡의 정서 전달력을 우선시하여 다소 투박하거나 외향적인 창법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환희는 별표 별표 기술력과 감성을 겸비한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로서 트로트 장르에 접근하는 새로운 롤모델을 제시하며 음악적 완성도를 갖춘 후배 가수들의 등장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5. 문화적 공감대와 팬덤의 재편. 소울 트로트가 일으킨 가장 큰 문화적 변화는 청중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팬덤을 형성했다는 점입니다. 5.1 세대 간의 공감대 확장, 크로스오버 청중의 등장, 내면화된 감정의 공명. 환희의 노래는 기존 트로트의 외향적 감정 폭발 방식을 지양하고 dynamics 조절과 섬세한 음합을 통한 별표 별표 내면적 공명 별표 별표를 추구합니다. 이러한 절제된 감정 표현은 복잡하고 다층적인 감성을 선호하는 젊은 청중, R&B, 발라드 팬에게 별표 별표 고급스러운 슬픔 별표 별표로 인식되며 높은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장르 경계의 무의미화. 젊은 청중은 환희의 음악을 더 이상 트로트라는 장르적 분류로 소비하기보다 잘 만든 소울 음악 또는 별표 별표 뛰어난 보컬리스트의 노래 별표 별표로 인식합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갖고 있던 별표 별표 올드함 별표 별표이라는 문화적 장벽을 해소하고 새로운 세대의 유입을 가속화했습니다. 5.2 강력한 팬덤의 구축과 충성도, 디지털 시대의 영향력. 온라인 투표의 압도적 지지. 앞서 언급된 DC인사이드 투표 결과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환희의 음악과 스타일이 트로트 팬덤 내에서 별표 별표 새로운 대세 별표 별표로 확고하게 자리 잡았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온라인을 기반으로 하는 팬덤 활동에서의 높은 참여율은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젊은 팬덤이 환희를 중심으로 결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명품 소울트롯이라는 브랜드 가치, 팬들과 언론이 환희에게 부여한 소울트롯, 트로트의 미래 등의 명칭은 그의 음악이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독자적인 브랜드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브랜드 정체성은 후배 가수들이 따라야 할 지적 재산이자 장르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견고한 토대가 됩니다. 소울 트로트의 확장과 미래, 환희의 음악적 지평. 환희가 개척한 별표 별표 솔트로트 별표 별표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의 경계를 허무는 구조적 변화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이 장르의 가치는 전통 트로트가 지닌 감성적 힘과 R&B의 기술적 정교함이 만나 빚어낸 별표 별표 하이브리드 미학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솔트로트가 어떻게 음악 산업과 학계, 그리고 더 나아가 글로벌 K-팝 시장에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는지 심층적으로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악학적 분석의 심화, 보컬 텍스처의 혁명. 앞서 환희의 보컬 기술에 대해 폭발적인 고음 처리와 섬세한 감정 조율 능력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솔트로트라는 장르적 맥락에서 그의 보컬이 지니는 가장 혁명적인 요소는 바로 별표 별표 보컬 텍스처 별표 별표의 변화입니다. 떠는 창법의 재해석, 전통 트로트의 떠는 창법, 후두의 빠른 떨림, 은 한, 한, 을 직설적으로 토해내는 데 주력합니다. 반면 환희는 R&B의 느리고 깊은 별표 별표 비브라토 별표 별표와 믹스 보이스를 결합하여 이 떨림을 억제된 슬픔 또는 별표 별표 내재된 울음 별표 별표의 텍스처로 전환시킵니다. 이는 감정을 외부에 표출하기보다 청자에게 내면으로 침투하게 만드는 보다 입체적인 감정 전달 방식입니다. 음역과 성량의 밀도 조절, 환희는 바리톤, 성종임에도 불구하고 넓은 음역대와 엄청난 성량을 자랑합니다. 솔트로트에서는 이 강점을 단순히 고음에서 폭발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별표 별표 흉성과 두성 별표 별표의 비율을 정교하게 섞어 저음에서는 묵직한 무게감을, 고음에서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밀도를 유지합니다. 이는 복잡한 화성 위에서도 보컬이 묻히지 않고 곡의 중심축을 확고하게 잡아주는 핵심 기술입니다.
멜리스마와 phrasing의 자유, R&B 특유의 복잡한 별표 별표 멜리스마, melisma, 한 음절에 여러 음을 넣어 부르는 기법, 별표 별표는 전통 트로트의 정형화된 멜로디 라인의 유연성과 세련미를 더합니다. 환희는 이 멜리스마를 감정의 유기적인 흐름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활용하며 트로트의 리듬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자유롭고 예측 불가능한 phrasing을 구사하여 곡의 예술적 깊이를 심화시킵니다. 이러한 방식은 청자에게 익숙함 속의 신선함을 선사하며 장르의 수용폭을 넓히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솔트로트, K-팝의 새로운 트로이 목마. 솔트로트의 진정한 잠재력은 국내 시장을 넘어 글로벌 K-팝 시장에서의 확장 가능성에 있습니다. 장르적 보편성 확보, K-팝의 글로벌 성공은 힙합, EDM, R&B 등 서구 장르 문법에 세련된 한국적 수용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솔트로트는 여기에 한국 고유의 정서인 한, 한, 과 정, 정을 가장 직접적으로 담고 있는 트로트를 결합합니다. R&B와 소울 음악은 전 세계적으로 보편적인 감성을 공유하는 장르이므로 환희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 리듬과 정서를 R&B라는 글로벌 언어로 번역하여 해외 청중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접점을 만들어줍니다. K-root 음악의 첨병, K-팝이 주도하는 K컬처의 흐름 속에서 솔트로트는 한국 음악의 뿌리, root에 기반한 새로운 대안적 장르, 즉 K-root 음악의 대표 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 K-팝 아이돌 음악의 역동성이나 퍼포먼스 중심의 서사와는 또 다른 별표 별표 감성과 보컬 중심 별표 별표의 깊이 있는 음악적 콘텐츠를 원하는 글로벌 팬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차별화된 매력을 제공합니다. 산업 생태계의 다양화, 솔트로트의 성공은 K-팝 산업의 장르 편중 현상을 완화하고 다양한 연령대의 아티스트와 음악이 공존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환희와 같이 기존 장르에서 이미 실력을 검증받은 중견 아티스트들이 새로운 장르 개척을 통해 제2의 전성기를 맞는 사례는 음악 산업 전반의 창의적 도전에 대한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환희, 아티스트에서 뮤직 디렉터로. 환희의 행보는 단순한 가수의 경력 변화를 넘어 한 장르의 별표 별표 뮤직 디렉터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프로듀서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 변화를 암시합니다. 그는 자신의 보컬을 솔트로트라는 새로운 음악적 언어의 중심으로 놓음으로써 후배 아티스트들이 따라야 할 기술적, 정서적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였더라면과 같은 대표곡에서 보여준 확장 화성의 도입과 리듬적 긴장감 조성은 트로트 작곡가들에게 새로운 화성적, 리듬적 영감을 제공하며 장르 전체의 창작 수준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환희가 이룬 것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별표 별표 운영체제 별표 별표를 R&B라는 고성능 코드로 업그레이드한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 수많은 후배 가수들이 솔트로트의 기반 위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더입혀 새로운 음악을 창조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결론, 장르의 미래를 설계하는 게임 체인저. 환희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사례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레거시 장르의 혁신을 이룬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는 26년간 쌓아온 R&B 보컬 기술과 예술적 통찰력을 바탕으로 트로트라는 전통적 장르의 숨겨진 잠재력을 끌어내고 현대적 감각과 기술적 완성도를 갖춘 별표 별표 소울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언어를 창조했습니다. 환희는 전통에 갇히지 않고 미래를 연결하는 플랫폼을 구축함으로써 트로트가 세대와 국경을 넘어 모든 이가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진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예술적 도전은 앞으로도 수많은 아티스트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대중음악의 지형을 지속적으로 변화시키는 별표 별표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할 것입니다.